이십사 년 된 화성 센트럴파크입니다. 칠곡에 있는 거고요. 이게 여기 삼 지구입니까? 사 지구입니까? 사 지구가 삼 지구.
삼지구.
이십사 년 됐습니다. 아파트. 그래서 여기 이십사 평형인데 구십칠 제곱미터 해베로는, 아, 칠십구 제곱미터 해베로는.
칠십구.
그래서 이십사 평형이라서 좀 손을 다 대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이 들어오면 얘 신발장 철거, 얘 철거, 여기는 확장해야 되니까 철거하고 저기 창호 새로 하고 단열하기 위해서 가벽 하나 쳐서 단열하고 이중 샤시 하고, 여기는 문어. 문 이거 뜯어낼 겁니까? 털?
틀, 틀고 구 밀리미터 무슨 뜯어.
아, 아이고, 문털 뜯어내면 일 많은데.
이 자체가 꼬라지 못 실어가지고.
그러면 여기는 문털까지 뜯어내는 거로. 이게 문털의 뜯고 안 뜯고가 목작업에서 머리수가 되게 많이 차이 나거든요. 이게 문털 안 뜯으면 아무것도 아니고, 이거 일이 문털이 뜯는 순간 여기가 이제 바로 벽돌이거나 세면이거나 그래가지고 다 새로 작업해야 되거든요. 문털을. 물론 하면 좋습니다. 깔끔하게 나오니까. 근데 돈이 드니까 잘 안 하죠. 그러면 문털 철거, 창호 철거, 저 창도 철거. 여기, 아, 이거 뭐, 이거 아트홀이 뭐 이거 하는 거 위에 이거 철거, 몰딩 철거, 예, 교체, 스위치, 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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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콘센트 다 교체. 이거 확장할 거기 때문에 철거. 요걸 철거해서 얘도 좀 날리고 쟤도 날려서 여기에 터닝 도어를 하는 게 달고 창호를 바꾸고, 일단 창호는 다 바꿉니다. 어쩔 수 없이 터닝 도어 달고, 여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바닥이 강화마루나 강마루가 아니라서 장판이라서,
강마루더라, 그거. 방이 없었는데.
아, 강마루네.
요 거실만.
아, 강마루가 온돌마루는 온돌마루. 옛날에 강마루 없었으니까. 그럼 철 이틀 걸리는데 이거.
어?
그날 강마루 이거 못 뜯었는데.
고단다.
그러니까 이틀. 아, 이러면 철거비 이중 비용인데.
깜짝 놀랐다, 씨.
그날 좀 안 해줄라나 김 소장?
그것도 어차피 하는 사람이 하니까.
어, 따라 붙어서 하는데 폐기물 때문에 가는 거지. 이거 그날 해버리면 폐기물 그냥 엘리베이터로, 뭐야, 기계, 기계로 그거 그 사다리차로 내놓으면 금방인데, 이거 다 자루 담아서 내려려고 하면 요 거실만 해도 한 스무 자루 나올 건데, 샌딩하고 하려고 하면.
김사장한테 다음 날 하라고 이렇게.
아, 그러면 이것도 별도 비용이다. 철거비 플러스다 또. 아, 왜 이렇게 자꾸 늘어나는 게 많노? 등 다 교체, 저 스피커도 교체, 싱크대 철거하고 교체.
뒤에 보조 주방 다 철거하고 교체하고, 여기는 타일 작업도 좀 새로 좀 해야겠네. 보일러도 교체,
원래 교체, 다 교체.
창호는 당연히 교체하고, 등, 아, 어, 다, 다 손대네. 이십사 년 돼 보니까 손 한 번도 안 댔네, 이 아파트 전 주인이. 그냥 올 철거하고 천정 빼고 다 철거입니다. 천정 빼고 다 철거하고 새로 작업하는 거로. 여기도 확장하니까 철거. 베란다 저기 확장해야 안 되고, 방 두 개 확장하고 안방만 확장 안 하고 이대로 창호만 교체하고, 화장실은 요 안방 화장실이랑 거실 화장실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올 리모델링. 아, 천정 빼고 다, 다, 다 교체입니다. 천정 빼고 다 교체인데 이십사 평형이라서 견적이 얼마나 올지는 한번 두드려 봐야겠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십사 평형이니까 곱하기 이 하면 한 사천팔백? 한 사천팔백? 요즘 보통 평 뭐 무난하게 하면 이백만 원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, 평수가 작으면 좀 돈을 원래 좀 더 나오거든요. 평수가 크면 더 작게 나오고 평당. 근데 천정을 손 안 대기 때문에, 그리고 전기 작업을, 전기 뭐 새로 던질 거 없죠 여기.
새로, 새로 분리 다 해야 되잖아.
아, 저 인덕션 새로 해줘야 되나?
인덕션도 들어가야 되고.
이거 몇, 몇 개인데? 네 개가.
간, 간접 했으니까.
아, 보자. 에어컨 하나, 전열이 세 개네. 야, 예비 하나 있네. 됐다. 이거 한 개 살려가지고 이거 인덕션 보내보고 나머지는 그냥 이대로 쓰면 된다. 선만 이렇게 찾아갖고 분리해가 요거 새로 짜고, 어, 이것도 다행히 예비 공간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 차단기하게 달아가지고 주방 요즘 다 인덕션을 쓰니까 주방 인덕션 따로 단독으로 보내보고 나머지 전열 세 개로 알아서 나눠서 쓰고. 이건 근데 왜 전등, 아, 전등 있구나. 전등 됐다. 이러면 됐고, 뭐 전기 작업은 별거 없네. 아, 천정만 손 안 대, 요, 요거는 손대야 될 거야, 이거.
철거.
이거 철거, 철거하면 왜 네모 짤 겁니까?
민자.
민자. 너무 밋밋하지 않나, 민자는?
요즘 다 민자지 누가 이런다. 괜찮아.
<laughs> 아, 민자.
민자가 최고입니다.
아트월은 어떻게 작업하려고요? 이것도 민자?
음, 그거는 엠비 콩판, 콩판식으로 저는 여섯 색깔 이렇게.
아, 분판으로 밀어버리게.
분판. 왜 자작으로 하지 분판? 아니면 그냥 엠디를 가고 시트? 그것도 괜찮지 뭐. 엠디의 시트도.
왜 안 가?
엠디 시트 분판. 이거 나중에 티비 그거 이거 따낼 겁니까? 아니면 그냥 스탠드? 아니면 벽걸이?
벽걸이인데 안 빼놓고 그냥 바로 붙일게. 이게 해버리면은 스피커라든가 어차피 그 기기가, 기가지니 기기가 어차피 노출돼야 되니까 반매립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.
왜 깊이 파면 되잖아.
그거는 노
얘를 많이 떼, 빼내면 되지. 이만큼 빼내고 여기 어 빼내고 여기 이제 그 뭐고 수납적으로 이렇게 뭐 할 수 있게끔 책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하고 딱 그러면 분판 안 해도 되잖아.
그
하나로 그냥.
팔고 나가면 다른 놈들 <laughs> 생각해. 이, 이 년은 살 거라니까.
이 년을 살지 형님 오 년을 살지는 살아봐야 안다니까.
그 사람은 무조건
아니 이 년 살 거면 문틀을 왜 부수노 문틀을. 이거 이거, 이거 왜 이거, 이거 이어서 인건비 다 날아갈 건데 문틀에서.
그거를 한번 해보고 구 밀리미터 문선이 가능한지 한번 해보고 일단
그리고 구 밀리미터 문선이 형님 안 되는 게 이게 이거 부숴보면 얘하고 일면시키기가 애매한데,
그 시트 작업 너무 편하지. 저도 그랬는데
하, 일면 이거 이거 벽이 수직이 안 맞는데 일면 우열시키려고 이거.
할 수 있어.
아니 이 년 사고 날 거면 그냥 문틀로 놔두고 그냥 덧방 쳐보지 그냥. 그러면 일이 정말 간단한데.
그리고 문틀을 놔두고 방음에는 관계없으니까 뭐 시트 감고 요거 띄고 요거 띄고 해갖고 아다리 해갖고 그냥 넣, 넣을까.
그러니까
요거 띄면 일면 나오거든. 그럼 시, 뭐 도배를 여기 같이 여기까지 발리거든.
일면 못 맞춰낸다 이게.
그러니까 여기 시트를 어마 그 핸디 작업을 어마상 하거든. 하루 종일 한다. 전에 하루 종일 했잖아. 그래 하면은 맞춰질 수 있을 것 같아. 가만히 보니까 문틀 철거 안 해놓고 못 맞출래.
아니 문틀 철거하면 일이 너무 많아서 안 된다.
음. 그래 밥 먹고 하는 긴데 뭐 그거 못할까 씨.
아 그냥 그래 해라 뭐.
아, 그건 상황을 한번 봐가며.
철거하면 깔끔하게 깔끔하다 뭐. 할 게 없다. 그러면 이거 그냥 철거해보고 여기 엠디 얇은 거 하나 갖다, 갖다, 갖다 대보면 된다 그냥. 그러면 수직 잡고 할 것도 없다. 갖다 대보고 바로 그냥 구 밀리미터 땡겨내보면 간단하지 뭐. 요거 뭐 얼마 된다고 그냥 엠디로 그냥 쳐보면 되지. 구 밀리미터 합판으로 구 밀리미터 엠디로 그냥. 아니면 이렇게 해갖고 바로 갚으던가. 요거 정도는 대조할 수 있잖아. 요까지는. 딱 이렇게. 그러면 일이 깔끔하지 뭐.
요거 띄고 요게 집어넣는 기거든. 요거를 한번 띄보고 요 도다리를 이렇게 갚으면 되겠나 싶기도 하고, 안 되면 여기 안에 공간 갖고 다시 열어내야 되고. 여기.
부사부라 부사부고 새로 해봐. 뭐 머리수 두 머리면 되겠지 뭐. 이거 뭐
음.
문이 몇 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.
아니 저거는 터닝도 하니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만 하면 돼.
아, 필요 없네. 네 개는 네 개. 에이, 네 개면 해도 되겠다 뭐. 한 명이 붙잡고 하면 뭐 하루 좀 더 하면 되겠지 뭐. 등도 새로 다 교체, 하, 하, all, all 리모델링입니다. 천장 빼고 천장 이거 뜯고 다시 원상복귀 그냥 할 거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천팔백 좀 나올까 싶은데, 나중에 이거는 여기는 이제 우리 목수형이 새로 이사한다 해갖고 할 집이라서 그냥 견적은 안 뽑고 그냥 실행가로 막 해버릴 겁니다. 그래서 얼마나 오는지는 끝나보고 나서 정산해 봐야 됩니다. 어차피 뭐, 아, 부엌 이거
저녁도 채우고 욕실 채우고
참 암담하네. 역시 역시 돈 많이 들어가겠는데. 역시 천정 이것도 다 싹 다 뜯어내네. 이거 밑에부터. 야, 저 욕조가 웬 말이고 지금.
욕조 뜯고 방수해야 돼.
밑에부터 천정까지 다 뜯고 바닥 방수도 해야 한다고 욕조 뜯고 나면.
식세기가 오해 있던 게 있거든.
그게 뭔데?
식기건조기
아, 식기건조기.
옛날에 이렇게 옵션으로 나와 있고, 저 냉장고도 그냥 옵션이거든.
아, 이게 냉장고 저 통로 때문에 다 놓, 놓을 수가 없는 거네.
냉장고 저는 것이
구조가 좀 그렇네. 근데 불편할 낀데.
불편해도 해도 우리가 이 공간이 필요 없으니까 이어놔라. 뚱뚱, 뚱뚱한 냉장고가 이만큼 튀어나오거든. 보기 싫다고 답답하다고 무조건 절로 자기는 보낸대. 아, 그래 알았다. 네 맘대로 해라.
꺼내가 빼기가 쉽지 않은데.
네 맘대로 해라.
쬐만한 냉장고라도 하나, 어.
내 말이 그 말이다.
인덕션 할 것 같으면 저, 저게 조리기가 일로 와도 되잖아. 그래. 아니면 여기, 여기, 요 위에, 여기에, 요렇게. 보통 육백칠십이니까 그거 그냥 냉장만 되는 거 하나 딱 세우면 되지 않나, 요, 요 라인에.
집사람 그냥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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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싶어.
아, 근데 형님, 그 냉장고를 다 뺀다는 게 정말, 정말 불편하대, 해보면.
근데 이 라인에 보면은 술에 있는 데가 전부 다 냉장고 바깥에 다 있어. 부동산에서도 냉장고 무조건 바깥에 내.
안녕하세요. 여기는 화성센트럴파크 칠곡에 있는 그 단지의 아파트입니다. 면적은 칠십구 제곱미터이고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구사, 그러니까 육십 제곱미터입니다. 전용 면적은. 분양 면적은 칠십구 제곱미터, 팔십 제곱미터죠. 보통 우리 평수로 얘기하면 이십사 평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십사 평형 이 아파트는 리모델링 할 건데, 이 아파트가 이천삼 년도에 준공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이 이천이십육 년이니까 이십삼 년 됐죠. 어, 이 아파트는 지금 현재 하나도 손을 안 댄 아파트입니다. 이때까지 분양받고 나서. 그리고 이 아파트가 제 아는 목수, 같이 일하는 목수 형이 원래는 이 아파트가 아니고 휴프레로 이사 가려고 그랬었는데, 집을 팔고 나서 뭐 계약이 어긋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갑자기 구하다 보니까 구하게 된 집입니다. 왜냐하면 집을 팔았기 때문에 집은 배정되고 휴프레 계약을 해놨는데 그 휴프레 계약이 어긋나가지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일을 하다가 뭐 잘못되면 그렇게 될 수도 있죠. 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갑자기 근처 아파트로 가려다 보니까 바로 맞은편에 있던 아파트로 넘어온 겁니다. 그래서 그 목수형 생각은 한 이 년 살다가 나중에 다시 가면 안 되겠나. 그리고 이게 인테리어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집이 있다 보니까 인테리어 새로 싹 해놓고 나서 인테리어 비용만큼만 받고 나서 빠지면 안 되겠나 생각하고 이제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 공사가 한 개도 안 돼 있다 보니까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는 인테리어를 에프엠을 하다 보니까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천팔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에 들어갈 것 같은데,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팔 때 그 한 사천만 원 정도만 더 플러스 업해서 받고 빠질라 생각하고 있, 있다고, 있다고 하더라고요. 하더라고요. 한 이 년 살다가. 근데 뭐 살아보면 또 어디 될지 모르니까 일단 뭐 이 년 뒤에 산, 나간다는 가정하에 뭐 공사를 시작하는 겁니다. 그래서 공사 견적은 뽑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목수형 집이다 보니까 그냥 실행가로 할 겁니다. 실행가로 하고 나중에 뭐 마진은 뭐 알아서 챙기는 거로 뭐 얘기해가지고 하는 거로 하고, 그래서 그냥 실행가로 뭐 할 거라서 정확한 견적을 뽑질 않, 않을 겁니다. 뭐 근데 대충의 견적은 이제 그때그때 실행가다 보니까 얼마에 들었는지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그거 하면서. 그래서 일단 먼저 당연히 공정상 이제 저번처럼 똑같이 철거 먼저 하고, 그리고 뭐, 뭐, 아니, 공, 공사를 뭐 할 건지 제가 대충 얘기하고 나서 가정을 하나씩 날짜 공정별로 올려드릴게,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, 현재 계획은 어떻게 할 거냐 하면 확장을 좀 할 겁니다. 집 아파트가 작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확장을 해야 되는데 확장을 세 군데를 할 겁니다. 세 군데를. 먼저 여기 이 거실을 확장할 겁니다. 그대로 당겨서 이렇게 확장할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확장하고 방도 확장할 거예요. 방도 요 방도 이 방도 그대로 확장해 가지고 요만큼 이렇게 확장할 겁니다. 그리고 요 방도 똑같이 확장할 겁니다. 베란다를 없애고 이렇게 확장할 계획입니다. 어, 이렇게 확장하고. 그래서 창호를 여기 요 부분 창호를 어떻게 바꾸냐 할 거냐면, 일단 창호를 많이 바꿔야겠죠. 창호를 바꿀 때가 요 부분 여기 창호 바꾸고, 그리고 여기도 창호 바꾸고, 여기도 바꾸고, 창호 다 바꿀 예정입니다. 요것도 바꾸고, 요것도 바꾸고, 여기 있는 창호도 다 바꿀 예정입니다. 요점 있는 거 하는 거랑 요거랑, 그리고 어, 요것도 바꾸고, 음, 이렇게 창호를 바꿀 예정이고, 그리고 터닝 도어를 두 개를 달아야 되는데 여기에 터닝 도어를 하나 달고 요렇게, 그리고 여기를 문을 뜯어내버리고 터닝 도어를 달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창호는 요렇게, 요 파란색이 터닝 도어고 빨간색이 창호입니다. 요렇게 교체할 예정입니다. 현재는 보일러를 요렇게 이어가는 요렇게 할 예정입니다. 뭐.